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은 쿠팡 일용직 알바에 대해 어, 큐엔에이를 진행해 보려고 해요. 어, 제 채널 유입 경로 중에 쿠팡으로 유입분들이 많고 댓글로 질문들이 많았어서 한 번에 정리할 겸 쿠팡 공정에 대한 꿀팁 설명들을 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모든 정보는 인천 사 센터를 기준으로 설명드리는 거니 참고 부탁드려요. 지원 방법, 먼저 지원 방법은 어떠, 어디서 신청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이 많았어요.
알바몬에 번호가 있어요. 전화번호가. 거기로 문자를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문자로 이름, 생년월일, 셔틀 노선, 공정 이렇게 보냈어요.
버스 탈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버스 타는 과정. 일단 출근 확정 문자에 버스 어떻게 타는지 알, 거기에 다 알려줘요. 그래서 대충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어, 버스 탈 때 쿠펀치 어플로 비대면 체크인을 먼저 합니다. 그 다음에 셔틀버스 어플로 탑승권을 스캔해요. 어, 자리에 앉은 다음에 쿠펀치 어플에 내가 만약 육 번 자리에 앉았다 그러면 육 번에 앉았다 좌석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모르시면 기사님한테 문의하면 알려주시니까 어, 어렵지 않아요. 해본 공정 중에 무엇이 가장 쉬웠나요? 초보자에게 추천할 만한 공정은? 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어, 아이비 아니면 아이씨케이가 제일 잘 맞았어요. 아이씨케이는 거의 다리를 잘 안 쓰거든요. 왜냐하면 물건을 세는 거니까 어, 예를 들어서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센다 이러면 일 층 먼저 쭉 다 세고 이 층 세고 삼 층 세고 사 층 세고 이렇게 세고 그 칸을 다 세면 옆으로 이동해서 세고 계속 이게 반복이거든요. 그래서 아이씨케이 별로 막 그렇게 힘들진 않은데 되게 지루해요. 진열도 쉬웠어요. 아이비 진열. 카트 끌고 이렇게 물건 넣는 건데 그냥 내가 원하는 자리에 이렇게 물건 넣을 수도 있고 그냥 계속 카트 들고 다니지만 막 그렇게 힘들진 않았어요. 근데 오비는 살짝 힘들었거든요. 저는 오비에서 피켓 픽이 뭐냐면 카트 끌고 카트 끌고 토트에다 물건 담아가지고 보내는 작업이에요. 오비는 마감건 물건이 이렇게 긴급건이 있으면 마음이 되게 조급해져요. 아, 빨리 해야겠다, 빨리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빠르게 움직이고 심리적으로 약간 살짝 부담감이 들더라고요. 아, 전에 어떤 관리자분이 저한테 오는 거예요. 누구누구님 맞으시죠? 그래서 어, 네 맞아요 했는데 본인이 카, 제 카트를 끌고 와가지고 막 빨리빨리 물건을 막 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막 마감건 완전 급한 물건이었나봐요. 그리고 엄청 돌아다녀야 돼가지고 처음 할 때 다리가 진짜 아팠어요. 몇 번 하면 익숙해져서 괜찮은데 처음 할 때는 진짜 다리가 아파요. 지품은 할 수는 있는데 막 굳이 막 하려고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안전화 신어야 하나요? 저는 안 신었어요. 근데 신선센터는 안전화가 필수라고 합니다. 일당은 어느 정도 되나요? 일당은 최저임금으로 계산하는데 여덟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이렇게 일하고 휴게 시간은 육십 분 정도 줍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구만 천오백팔십 원이고 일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주 이 일 이상 근무하면 주휴수당을 줘요. 그 주휴수당 얼마 주는지는 알바 사이트 참고해 주시면 돼요. 준비물이 뭐가 필요한가요? 제일 중요한 신분증만 있으시면 됩니다. 어, 저는 전에 신분증 안 가져갔다가 중간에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그냥 집 간 적도 있었어요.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꼭 신분증 챙겨서요. 그냥 장갑이나 뭐 다른 거는 열 사물함 뭐 자물쇠 뭐 이런 거는 거의 다 있으니까 뭐 가져올 필요는 없어요.
미성년자 가능한가요? 어, 저는 고삼 때 수능 끝나고 했었거든요. 그때 했었는데 요즘은 잘 모르겠어요. 안 뽑을 수도 있고 미성년자 안 된다고 하니 센터마다 다르니까 지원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밥 먹을 때 휴대폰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저는 그러니까 점심시간은 공정마다 다르거든요. 근데 거기서 점심시간일 때 캡틴이라고 관리자가 점심시간 몇 시부터 몇 시까지다 이렇게 다 같이 모여가지고 알려줘요. 그 시간 안에 그냥 들어오면 되는데 그냥 전 그 말 끝나자마자 바로 뛰어가가지고 사물함 가서 핸드폰 가져오고 바, 핸드폰 보면서 밥 먹었어요. 그러니까 그 시간 안에 오시면 돼요. 퇴근할 때 퇴근하라고 알려주나요? 어, 이것도 공정마다 끝나는 시간이 다른데 아이비와 아이씨케이는 다섯 시 오십 분쯤에 퇴근했거든요. 그냥 오십 분쯤에 퇴근하니까 사십오 분쯤에 슬슬 업무 끝내고 오십 분에 퇴근했어요. 도착해서 어디로 가야 하나요? 어, 보통 기사님이 센터 앞에 아니면 조금 떨어져서 근처에 세워주시거든요. 그냥 내려가지고 사람들만 따라가면 돼요. 우르르 막 센터 안에 들어가니까 어, 사람들만 따라가세요. 스마트워치 반입되나요? 어, 스나, 스마트워치 반입, 반입 안 됩니다. 어, 저도 애플워치가 있는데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어요. 그냥 아예 출근할 때부터 안 가져가요. 괜히 가져갔다가 잃어버릴 수도 있고 비싼 물건인데 어차피 사물함에 다 두고 와야 되니까 그냥 굳이 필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무 환경은 어떤가요? 어, 보통 혼자 알아서 일하는 분위기예요. 그래서 막 단순 노동이라서 어, 사람들과 말 섞을 일이 거의 없거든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친절하신 분들도 계시고 좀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세요.
어, 제가 근무 환경에 대해 더 보충 설명할 게 있어서 이렇게 목소리를 녹음했는데 말, 막 일을 너무 느리게만 너무 못하지만 실수만 안 하면은 빨리 해라 이런 강압적인 분위기는 아니에요. 그냥 눈치껏 어느 정도 잘 하면은 크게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제일 중요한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정, 센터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는 점 먼저 참고 부탁드려요. 첫 번째로 먼저 너무 빡세게 일하는 것보단 어, 눈치껏 일하는 게 좋아요. 공정마다 다르겠지만 빨리 처리해야 되는 음, 일이 있잖아요. 그거는 서둘러 하되 그렇지 않은 업무는 그냥 본인 페이스나 속도에 맞춰서 일하시는 게 좋습니다. 괜히 막 열심히 막 하고 싶고 내 몸 갈아가지고 진짜 막 열심히 하면 나중에 몸만 힘들어지니까 그냥 적당히 너무 느리지 않게 내 속도에 맞게, 맞게 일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물어보면서 일하는 게 좋아요. 괜히 막 내가 솔직히 잘 모르는데 부끄럽고 좀 쑥스러워서 대충 하고 넘어가자 이러면 오류가 발생하거든요. 근데 오류가 발생할 때 나중에 따로 캡틴이 불러요. 어차피 일할 때 피디에이라고 핸드폰 같이 쿠팡에서 쓰는 게 있는데 그게 기록이 다 남아요. 그래서 내가 실수했는지 뭐 얼마나 했는지 이런 게 다 뜨니까 그게 다 관리자가 보거든요. 일하면서 모르는 게 있으면 옆 사람이나 관리자한테 물어보고 배워서 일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계절마다 이게 꿀팁이 다르거든요. 여름엔 근무할 땐 진짜 더워요. 거기가 환기도 잘 안 되고 에어컨이 아예 없고 선풍기도 몇 대 없어요. 그냥 한정돼 있어가지고 근무할 때 바지를 최대한 얇은 걸로 입고 가세요. 그 냉장고 바지 있잖아요. 찰랑찰랑거리는 거, 그거 얇은 거 제가 저번에 여름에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쓰고 갔거든요. 진짜 숨 막혀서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너무 답답하고 힘들어가지고 막 제 안경 쓰고 갔는데 거기에 막 습기 다 차고, 그래서 덴탈 마스크를 쓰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물통도 가져오면 좋은데 저는 귀찮아서 안 들고 다녀서 그냥 거기 있는 정수기 먹었어요.
여름에는 얼음물도 다 이렇게 옆에 있거든요. 그거 있으니까 드시면서 일하시는 게 좋아요. 겨울에 근무할 때는 춥고 건조하거든요. 어차피 뭐 여름이나 겨울이나 다 장갑 끼고 일하는데 그냥 손이 막 엄청 터요. 그러니까 트니까 손이 건조하신 분들은 그냥 핸드크림 가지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어차피 반입은 안 되는데 그냥 일 끝나고 바르거나 뭐 점심시간에 바르거나 이렇게 손 많이 트시는 분들은 선물함에 두고 바르는 걸 추천해요. 그 겨울에 핫팩도 쿠팡에서 주거든요. 그거 주니까 그거 쓰시면서 일하면 좋아요. 자, 여기까지 쿠팡 물류센터 알바에 대한 꿀팁들과 설명들을 알려드렸는데요. 어, 영상에 제가 나와있지 않은 점들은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 제가 아는 선까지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